하나, 둘, 셋.
네, 반갑습니다. 스텔론코치입니다. 하루에 수분을 얼만큼 섭취하죠, 성우 씨는?
한 1.5리터 정도?
그럼 소변을 보러 가시죠?
그죠? 한 두세 번?
오늘은 소변에 대한 관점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물을 하루에 3리터에서 예전엔 5에서 10리터를 마셨어요. 바디빌딩을 전문적으로 했었을 때는. 근데 지금은 한 3에서 5리터 정도 마시고 한 2에서 한 4리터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저 같은 경우는 화장실 소변을 볼 때 한 5번에서 10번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한 5번에서 7번 정도도 가고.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지난 한 6년, 7년, 8년 정도를 거의 혼자 근무를 했어요. 거의 혼자 근무를 했어요. 혼자 근무를 했다는 것은 화장실도 거의 제가 관리하면서 제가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소변에 대한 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것을 왜 생각했냐면은 예전에 근무했던 곳에 인천 이화동에는 아이들 놀이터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들이 바로 소변을 보러 항상 오면 전 그때 손 씻고 있으면 애들이 이제 소변 보는 걸 봐요. 애들의 근육을 좀 알고 싶으니까. 그러면 애들은 알려주도 안 돼도 바지를 딱 내리고 쭉 이래요.
남자들이 아닌 거죠?
여자들 말고 남자들. 남자애들이 바지를 딱 내리고 소변기에다가 쭉 이래요. 알려주도 안 돼 이렇게 쭉 해요. 근데 이 자세는 뭐냐면 광배근을 강하게 수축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공공장소에 인천공항이나 고속버스 터미널이나 그런 휴게소, 화장실 가서 또 이게 제가 또 근육을 공부하니까 딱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손 씻고 이렇게 딱 보면은 거기서는 이게 아니라 이러고 봐요, 소변을.
대부분 남자들 그러잖아요.
대부분 남자들 그러죠. 등 꾸부정 해가지고 이러고 있으면서 또 뭐냐, 톡톡톡 한단 말이에요. 털어요. 잘 안 나오니까. 근데 애들은 안 털어요. 쭉 이러면서 쫙 입고 가요. 엄마! 이러면서. 제가 여기서 놀란 것은 광배근을 아이들은 쓰는 것이고 꾸부정한 거는 광배근을 쓰지 않는 거. 광배근은 흉추 6번에서 견갑골 하방 흉추 6번에서 요추 5번까지 천골, 요추, 아, 천골이 아니라 요추 5번까지 붙는 굉장히 큰 근육이고 허리 통증에도 굉장히 관여하는 등을 펴주는 그런 근육이죠. 그냥 제가 최근에 다시 한번 생각한 것은 소변을 볼 때 <clears throat> 이제 좀 관점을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목에 대해서 주로 이제 근무를 하니까 뒤에 근육이 늘어나는 앞에 있는 근육들은 짧아지게 되고, 그리고 평상시에 입을 다물까 벌릴까 질문할 때는 주로 입을 다물게 되고, 그리고 눈을 평상시에 뜰까 감을까 했을 때는 눈을 주로 뜨게 되는 거죠. 이거의 관점으로 들어올게요. 이제 소변을 볼 때 광배근까지 포함해서 제가 이제 소변을 볼 때는 광배근을 수축시키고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목을 뒤로 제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흉쇄유돌근을 스트레칭 시켜주고, 그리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고개를 뒤로 제껴주면은 안면에 있는 근육들, 입을 다물고 벌려주는 근육들 중에 역전됩니다. 오히려 반대로 입을 다물고 싶어도 나도 모르게 입이 슬쩍 벌려집니다. 그래서 소변을 볼 때 광배근 수축, 고개 제끼고 아 <laughs> 여기까지 이해가세요?
아, 근데 옆에서 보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혼자.
아, 혼자 있을 때
저 혼자. 저는 주로 혼자 화장실 했으니까. 나름대로 사장님이잖아요. 제끼고 스트레칭, 안면 교근 스트레칭. 그 다음에 눈을 뜰까요, 감을까요? 평상시에 주로 눈을 뜨고 있는데 눈을 이제 감는 거죠. 이제 한 방에 갈게요. 광배근 수축, 그 다음에 흉쇄돌근 스트레칭, 교근 스트레칭, 눈 스트레칭.
그 장소에서 소변을 보는 건가요?
네.
<laughs> 아, 너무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제 소변 자세예요.
음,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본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이라도 좀 더 스트레칭을 하라는 거죠?
짧은 시간이라도 여러분들의 광배, 그리고 교근, 그리고 눈, 흉쇄유돌근 스트레칭 해달라. 이걸 사용해달라. 그걸 좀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절대 털 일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한층 올라갈게요. 광배근 하면은 요통의 주범이기도 해요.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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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죠?
그, 네,
사랑할 때 사용되는 움직임이에요. 그죠?
네,
광배근 잘 사용 안 되고 장요근 잘 사용 안 되고 복근 잘 사용 안 되면은 절대로 절대로 사랑이 사랑으로서 사랑스러운 행위가 안 되고 서로가 힘들어져요. 그 라이코펜 먹으면서 전립선 라이코펜 성분 빨간 토마토 먹으면서 그리고 비아그라, 시알리스를 섭취하면서 비뇨생식기를 건강하게 만든다? 아, 물론 할 수 있죠. 하지만 맨날 꾸부정한 데서 복부가 맨날 그 성기를 눌리고 글로 가는 그 신경 혈관 다 눌리는데 그거 먹는다고 해서 효과 나는 건 전혀 아니에요. 평상시 습관, 광배근 수축, 흉쇄돌근, 교근, 눈 휴식하면서 한번 사용해달라. 여러분들의 그 조그만 습관 하나가 비뇨생식기, 안면 충분히 건강하고 회복될 수 있다. 이해가시나요?
네.
맨날 그 아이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는 배워야 될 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공공장소에서는 이렇게 하면 좀 그러겠지만 혼자 화장실 쓸 때는 해달라 이겁니다.
예전에 근육을 잘 몰랐을 때는 이제 소변을 볼 때는 코에 집중을 해요. 냄새. 단맛이 많이 먹을 때는 단 냄새가 나거든요. 소변의 색깔도 보죠. 너무 누럴 수도 있고 소변이 부족하면은, 수분이 부족하면은 그런 것도 확인하지만 그거보다 이제 한참 더 높아서 근육의 관점 할 때는 해달라. 이해가시죠?
네.
광배근 수축시키고 소변 보면은 털 일도 없습니다. 절대로. 애들은 안 텁니다. 꾸부정한 분들만 털지. 그런 분들은 아마 생식기 기능도 그렇게까지 건강하거나 튼튼하진 않을 겁니다. 이해가세요?
네.
지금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성훈 씨가 굉장히 <laughs> 이런 반응이세요.
아, 왜냐면 남자들은 이제 오줌 쌀 때 보통 이제 수축된 자세로 소변 때 예, 앞쪽 아래를 이제 집중하면서 조준하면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칭 한다라는 건 생각을 못했네요.
소변 볼 때로 해주세요. 이 자세. 이 자세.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그런 생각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렇게 소변 보는 게 아니고 딱 해달라. 이해가시죠?
네.
하고 나면 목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요즘에 심지어 스마트폰이 다 각자 있으면서 자기 전까지 눈을 뜨면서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보게 돼요. 물론 저도 그러지만 안면신경도 안면 근육도 안륜근도 엄청 피곤해지거든요. 이해가시죠?
네.
그 반대로 한번 스트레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의 건강이 좋아지고 모두의 비뇨생식기가 건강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애기들 3살, 4살, 7살 애기들 보면은 소변 보는 거 한번 봐보세요. 딱 이렇게 보지. 감사합니다. 스텔론코치입니다.